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네, 오늘 레슨은 크게 건너뛰어서 한번 백스윙 탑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지금까지 셋업하는 법, 테이크백 하는 법, 하프스윙. 자, 이제 오늘은 백스윙 탑에 대해서 알아보실 거예요. 자, 백스윙 탑은 어렵지 않아요. 하프스윙까지 충분히 연습을 하셨으면 스윙에서 하프스윙에서 내 몸에 뭔가 탁 걸릴 때까지 그냥 끝까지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마무리 회전을 해주시면 백스윙을 다 한 건데요. 말 그대로 뒤로 가는 동작 자체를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디테일한 스윙 부분을 잡을 때 조금 더 말씀을 많이 드릴 거지만 일단은 어딘가에서 끝이 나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간에 임팩트니까. 자, 그러면은 자, 좋은 백스윙을 위해서 저랑 레슨을 시작을 해볼게요. 자, 백스윙 탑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저번 수업에서 제가 하프스윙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 부분을 확실히 익히고 오셔야 오늘 제가 알려드릴 레슨이 조금 효과를 보실 거예요. 자, 하프스윙을 다시 복습을 하자면 가슴이 같이 돌면서 약간의 힌징을 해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까지는 굳이 억지로 만들지 않고도 될 정도까지 연습을 하셨어야지 지금 레슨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자, 왔어요. 가슴 돌았어요. 힌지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손목을 다 썼기 때문에 더 이상 쓸 손목이 없겠죠. 그래야지 저희 오른팔에서 또 쓸 수 있는 관절이 어디 있죠? 팔꿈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팔꿈치입니다. 자, 손목 썼어요. 팔꿈치를 쓰면서 대신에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상체가 같이 돌아주셔야겠죠. 물론 이때 하체를 너무 단단히 고정을 하시면 몸이 조금 아프실 수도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골반도 약간은 턴을 해주셔야 스윙에 더 다이나믹한 힘을 전달을 해줄 수 있겠죠. 자, 가슴이 계속 돌면서 오른쪽 팔꿈치를 톡 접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슴을 계속 돌라고 하면 저희가 그 자리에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차렷을 한 상태에서는 오른쪽으로 돌라고 하면 이렇게 잘 도는데 상체를 숙이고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돌라고 하면 유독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일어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쏟아지는 경우는 차렷을 했잖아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턴을 하진 않죠. 그렇다고 우양우 하고 돌아서 보는데 어깨를 이렇게 덮치지도 않죠. 이런 식으로. 그냥 그 자리에서 오른쪽 가슴을 서서히 돌아주면서 오른쪽 턴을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데 앞으로 사십오 도만 숙이면 안 하던 왼쪽 어깨를 이상한 행동을 하면서 턴을 오히려 방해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가슴만 살짝 돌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로 하프스윙에서 오른팔 꿈치를 살짝 접으면서 오른쪽 가슴을 같이 돈다 하면 이런 백스윙 탑이, 자, 테이크 백. 자, 오른쪽 가슴 돌면서 오른쪽 팔꿈치를 살짝만 접어주시는 거예요. 자, 골프를 처음 시작하실 때 닭날개 스윙이라고 하죠. 치킨윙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이유가 팔꿈치를 접어줄 줄을 몰라서. 근데 가만히 있을 때 팔꿈치 접으라고 하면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접을 수 있잖아요. 근데 골프 스윙을 하려고 우리가 몸을 앞으로 기울임과 동시에 너무 많은 복잡한 생각이 들어와서 오히려 스윙을 방해를 하는데요. 팔꿈치는 한 방향으로밖에 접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팔꿈치가 살짝 바닥을 바라봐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제대로 된 방향으로 접을 수 있겠죠. 근데 가슴 같이 돌면서 팔꿈치가 뒷벽을 바라보면 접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들어 올리게 되시는 거예요. 굉장히 보기도 안 좋죠. 스윙 결과도 무조건 안 좋은 방향으로 나오기 때문에 팔꿈치를 접는다고 무조건 이런 식으로 겨드랑이 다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접지 마시고 항상 팔꿈치는 바닥 쪽을 향해서 포인팅이 돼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자, 두 가지를 계속 생각해 볼게요. 가슴 돌면서 팔꿈치 접고 이런 백스윙 탑이 딱 완성이 됐죠. 거기서 멈춰서 한번 거울이든 카메라든 보시고 체크를 하시고 그대로 샷을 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깔끔한 군더더기 없는 백스윙 탑을 연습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레슨 배우신 거 까먹지 마시고 꼭 한번 해보세요.